택배가 왔네요. 택배. 강릉에서 주문 생물 양미리와 도루묵. 자, 강원도에서 보내주신, 자, 요즘 가장 많이 뜨고 있는 몸값 귀한 양미리입니다. 양미리. 네. 이것도 강원도에서 바로 강릉에서 직접 공수해온 싱싱한 양미리예요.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뼈채 먹고 약간 꾸덕꾸덕하게 말려서 이렇게 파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불에 구워 먹기도 하고 숯불에 구워 먹기도 하고 튀겨 먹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양미리 튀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걸쭉하다 싶을 정도로 반죽을 해주는 게 생선튀김은 좋습니다. 그리고 먹다 남은 맥주예요. 먹다 남은 맥주인데 저는 맥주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간을 해주시면 더, 어, 풍미가 있습니다. 소금, 후추, 어, 조금 넣어서 이렇게 반죽할 때 같이 해주면, 어, 더 맛이 괜찮아요.
이거는 어떤 손질을 안 해도 되나?
양미리는 그냥 이 자체 깨끗하게 씻어서, 어, 지금 아까 한번 싹 씻었거든요.
어머, 머리까지.
깨끗하게 씻어만 주면, 어, 네.
머리를 어떻게 좀 다 떼고 먹어야 되죠?
아니에요. 머리까지 이렇게 통째로 튀기셔도 됩니다. 양미리는 원래 이렇게 통째로 먹는 거예요.
어머머머머머. 아, 예.
네, 빙어 머리 떼고 안 먹죠? 똑같아요. 양미리 이렇게 반죽을 묻히게 되면 반죽이 묽으면 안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만 생선 살에 이렇게 반죽이 잘 붙어 있어요. 약간 조금, 어, 두껍게 묻었다 싶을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뜨거운 기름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온도가 맞으면 이렇게 떠오르기 시작하죠. 자, 다 익은 양미리 튀김입니다. 한번 볼게요. 어우, 이 알 들어있는 거, 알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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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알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알이 들어있는 거는 굉장히 맛있습니다. 뼈채 씹어 드시면 돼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잘 찍어봐.
뱅뱅이라고 아시죠? 어. 피레미를 가지고 이게 작은 물고기를 가지고 이렇게 해먹는 튀김 요리인데 양념이요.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되게 맛이 비슷해요. 그래서 어, 요걸로 그걸 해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팬에, 요건 피레미보다 크니까 동그랗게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펴주신 다음에 기름이 흠뻑 잠길 정도로 어느 정도 넉넉하게 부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가운데가 좀 큰 거, 가위가 좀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팬에 반듯하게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아까 튀김을 할 때 한번 튀겼을 때 이렇게 남은 식용유 있잖아요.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걸 해 먹도록 할게요. 자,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어, 튀겨주시면 돼요. 좀 기름이 많다 싶으면 어, 나중에 마지막에 기름을 좀 버려주도록 할게요. 여, 여기 위에 아까 준비한 양념, 양념을 고루고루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고춧가루, 맛술, 간장, 마늘, 들기름, 설탕, 그 다음에 감자, 양파, 대파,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양미리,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간장,